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영화 인터넷 한 장면 같이 보겠습니다. 문장 같이 들어보세요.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네, 뭐라고 했죠? 어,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들리는 단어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렇죠. 처음에 Not 그 다음에 Great 그 다음에 By the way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 들으신 분도 계시고 아닌, 분도, 게, 아닌 분들도 계실 텐데 괜찮습니다. 자, 이 문장은 이렇게. Not great by the way. 다시 한번 들어 보세요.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되셨죠 자, 그래서 지금 어속어그 택배가 도착을 했어요. 손님한테 갈 택배가 고객한테 갈 택배 택배를 이제 확인하는 건데 뭔가 and at the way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포장이 뭐 엉성하다든지 아니면 옷을 접는 게 조금 마음에 안 들다든지 뭐 그랬겠죠. 그래서 not great. 별론데 안 좋네. 안 좋아라고 나는 부정하는 걸 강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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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기 때문에 not을 강조해 주시면 됩니다. Not great, by the way. 되셨죠? 음. 좋지가 않네. By the way, 그런데. 어. 그래서 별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not 발음 좀 보고 갈게요. 요 not 일단 그 억양은요 이렇게 가요. 얘를 강조해줘서 not great, by the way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not great, by the way 이런 뭐, 어, 억양을잘 살려주셔야 영어처럼 들린다. 자, not은요, not에서 이 모음은요 이런 발음이에요. 길게 빼주세요. 길게. not 아 소리 내세요. 아 입을 크게. 아 여기 이 a가 a처럼 생긴 애는요 우리 말에 아랑 비슷해요. 아아 아. 그런데 입을 조금 크게. 아 길게 빼 주세요. 아. 아 되셨어요? 우리 팟 냄비 있죠? 냄비도요. 팟. 팟. 따라하세요, 여러분. 아 입을 크게 길게 팟. 팟. 그다음에 우리 최고. 최고 있죠? 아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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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셨어요? 따라하세요. 낫. 팟. 탑. 입을 크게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앞에 거울 하나 드, 두셨죠? 방에 문 닫으셨죠? 그러면 저랑 같이 크게 하시는 거예요. 크게 하셔야 제 강의는 99% 가져가시는 거예요. 따라하세요. Not part top. 다시 한번 not part top. 입을 크게 되셨어요. Not great, not great, not great. Not great. 되셨나요? 음. 그다음에 great 발음할 때도요. 여기 보시면은. Uh, great. T, t. 원래는 이 uh, uh, 소리잖아요. 그런데 그 단어가, 그 소리가 자음으로 끝날 때는요, 살살 해줘요. 그래서 Great. Great. 하지만요, 여기에서는요, 이 소리가 안 나와요. release 하잖아요. 혀를 윗니 바로 위에 오돌도돌한 잇몸에 갖다 대요. 거기가 티가 갖다, 어, 혀가 갖다 대는 소리거든요. 근데 거기서 멈추고요. 소리를 release. 내보내지 않아요. not great. T, 안 했어요. not great. t. 안 했어요. 그냥 거기서 멈춰 주세요. not great. not great. 아, 멈추세요. 멈추세요. 왜요? 빨리 말하다 보면 이렇게 멈추기도 해요, 여러분. 티 발음이요. 에너지를 절약해야 되니까 말할 때, 자 이런 발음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고양이 원래는요 사전에서 찾으시면 얘가 cat 소리가 나요. 음 그게 기본 발음이에요. cat cat 제가 여러분 같이 하세요. 같이 하세요. cat 이게 기본 발음이라고요. 그런데 언제요? 빨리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말하다 보니까 얘가 소리가 그냥 갸, 갸 하고 트를안 한다고요. 갸, 갸 되셨어요? 이것도 보세요. 기다리다라는 동사죠, 그죠? 얘도요, 사전에서 찾으시면 wait라고 트 소리가 날 거예요. 그런데 그게 기본 발음인데 빨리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말하다 보면 어, 어떻게 발음이 난다? 치를 release. 내뿜지 내뿜지 않는다. 그래서 wait. wait. 기다려. wait. wait. 이렇게 소리가 끝나기도 해요. 아주 괜찮은 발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셔도 틀리지 않은 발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another way가요. T, 소리를 내지 않아요. 한번 들어 보세요. Not great by the. Not great by the. Not great by the way. 그죠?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이렇게 하고 치 소리를 release 하지 않았어요. 이런 연습해 보세요. Not great. Not great. 되셨어요? 자, by the way 한번 가볼 건데요. 이거는 그런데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약간 어, 문맥에서 상황을 약간 어, 이렇게 반전시키면서 쓸 때죠. Not uh, by the way. By the way. 그런데, 그런데. 자, 여기서 중요한 발음은요. By the way. By the way. 여기 the 한번 가볼 거예요. The. 자. 너를 가볼 건데요. 여기서 th 발음은요, 여러분, 요렇게 생긴 발음이요. 사전 찾으시면은 요게 나올 거예요. 요렇게. 자, 얘는 어떻게 발음하냐면요. 요렇게 발음해 보세요. 음, 져가 돼요. 그래서 음, 져라고 발음해요. 음, ざざざざ 조금 자연스럽게 ざざざ. 그래 조금 더 빨리 by the way by the way 더 빨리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순식간에 나왔다고 들어와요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빨리 해 보세요 by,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다시 한번 천천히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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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빨리 해 볼게요 the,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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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제 혀가 빨리 나갔다 들어갔죠 By the way, by the way, 되셨어요? 그래서 이를 not great by the way. 다시 한번 not great by the way. 한번 들어보세요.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되셨어요. 전부 다 살렸어요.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조금 더 빨리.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되셨죠? 자, 한번 들어보고 발음 그렇게 신경 쓸게 많지는 않지만 전부 다 신경 써서 같이 한번 발음해 볼게요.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자, 세번해 볼게요. 발음 전부 살리세요. Not 크게 Great에서는요, really is, 내 뿜지 마세요. 그 다음에 by the way에서 the 살짝 해주세요. 되셨죠? 억양 살려서 not great. 준비 시작 세 번. Not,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Not great by the way. 되셨어요? 자 계속해서 다음 문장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Go on tonight. Go on tonight. Go on tonight. 네, 별로 어렵지 않았죠? 뭐라고, 뭐가 들리세요? 그저 go on tonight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Go on tonight, go on tonight. 되셨죠? Go on 무슨 뜻이에요? 계속해 tonight 오늘 밤. 오늘 밤 뭐? 오늘 밤 스케줄이 뭐여서 지금, 앤 헤드웨이는 일하느라 막 바쁘잖아요. 남편이 막 스케줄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 라는거 바쁜 거 알지만, 우리 애들, 애 데리고 이런 이런 스케줄이 있는데, 어, 자기 좀 참석해 줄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앤 헤드웨이가 go on, 계속해, tonight. 오늘 밤? 오늘 밤 뭐? 오늘 밤 무슨 스케줄인데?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얘의 억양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Go on tonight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요. Go on tonight 되셨어요. 음. 그래서 얘어양은 이렇게 올라간다. Go on tonight 이렇게 올라간다. 따라해보세요 준비 시작. Go on tonight. Go on tonight. Go on tonight 되셨어요. 네. 자 여기서 go 좀 보고 갈게요. Go는요 우리 말의 go가 아니다. 자, 한글로 쓰는 버, 어, 습관은 웬만하면 외면 버려주세요. 자, go를 사전에서 찾으시면 이런 발음 기호가 나와요. 얘 예, 모음은 이런 소리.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말에 go, oh, 이렇게 한 번에 가는 소, 소리가 아니고요. oh, oh, 소리 내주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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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n, go on. 이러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go on, tonight, go on. Tonight. Go on. go on, go on, go on. 되셨어요? 따라 해보세요. go on, go on, go on. 되셨어요? 네. g o 예요 go, go on, go on. tonight, 올라가죠? 자, tonight 하실 때요. 자, 요거, 요 발음 다시 한번 우리 가볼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절대 여러분, tonight, 우리말에 우 소리를 내서 이렇게 우 하시면 얘가 마치 이틀 밤, 어, 이틀 밤 이렇게 숫자 2로 알아들을 어 그렇게 그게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요, 입을 우 내밀어서 추운 날씨 아니고요. 사전을 찾아보시면은 이런 발음이 이런 발음표가 나온다고요. 얘는 슈아 발음. 슈아 발음은 어떻게요? 우리 모든 입의 근육을 빼세요 얘는 입을 막 이렇게 써서 발음하는 입의 근육을 막 써서 발음하는 그 발음이 아니고요. 편하게, 이렇게, 아, 에, 어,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약간 입을 벌리고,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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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요투 t o 이 아니고요. tonight, t o 그냥 편하게, 아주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t o n i g h 이렇게 올라가죠. t o n i g h 자, 여기 맨, 맨 뒤에 나오는 t 마찬가지예요. 소리를 내뿜기 전에 멈춰요 그래서 tonight 해도 상관은 없지만 여기서 end of the way는 간편하게 그냥 tonight 하고 말해요. tonight, tonight 되셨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Go on tonight, go on tonight, go on tonight 하고 멈추자. Go on tonight 하고 멈추자. Go on tonight 안했어요, 그죠 Go on tonight. 자 듣고 한번 따라해 볼게요. Go on tonight, go on tonight, go on tonight. 음, 세번 준비 시작. Go on tonight, go on tonight, go on tonight. Go on tonight. 되셨어요. 계속해서 다른, 다음 문장 한번 들어볼게요. Yeah, okay, you're working, so, yeah, okay, you're working, yeah, okay, you're working. 자, 어렵지 않죠? 자, 뭐라 그랬죠? 그렇죠. Yeah, okay, you're working. 네, 다 들으시면 잘하신 거고요. 다못 들으셨어도 괜찮습니다. 이 문장이었어요. 자, 이렇게요. Yeah, okay, you're working. 음, 저기, 알았어. 당신 그 일하잖아. 오늘 밤에 일하잖아. 음. 계속 그렇게 대화를 이어나가고 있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Yeah, okay, you're working. Yeah, okay, you're working. 자, 여기서 발음할 때요, 어, 일단 억양 먼저 갈게요. Yeah, okay, you're working 하고 뒤를 살짝 올려주세요. 어. 지금 이 남편은 계속 와이프한테 아, 좀 바쁜 거 알겠지만 같이 좀 가자, 가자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끝이 자꾸 올라가요. Yeah, okay, you're working. Yeah, okay, you're working. 이렇게 올라가요. 자, 여러분 앞에 Yeah, okay를요, 좀 영어처럼 해볼게요. 예를 들 Yeah, okay. Yeah, okay가 아니고요. 말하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yeah okay. yeah okay. yeah okay. yeah okay. yeah okay. yeah okay. 이게 캐주얼하게 말하다, 말하다 보니까 yeah okay. 입이 막 편하게 되죠. yeah okay. yeah okay. yeah okay. yeah okay. 해 볼게요, 시작. yeah okay. yeah okay. 해 주세요. 음. 그러니까 좀 남자가 말하는 투기는 해요. 자, 그다음에 Yeah, okay. You're working. Yeah, okay. You're working. 이거 지난 시간 했었죠? You're working. You're working 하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You are working이 아니고요. Yeah. Yeah. You're working. 여기에서 얘는요. 무슨, 어떻게 소리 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얘 음. 얘는 우리말의 기억보다 조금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주세요. 그래서 You're working이 아니고요. You're working. You're working. You가 아니었죠. y o 오. 길게. You. y o u r y o u r You're working. You're working. 되셨어요? 음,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또 지난 시간에 했기 때문에 들어보고 세번 따라하고 이번 강의 마칠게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Yeah, okay. You're working. Yeah, y okay. e yeah, okay. yeah, okay. 준비되셨어요? Yeah, o k a 올라가요. 준비, 시작. Yeah, okay. You're working. Yeah, y okay, yeah, okay, yeah, okay, 되셨어요? 제가 말씀드린 거 전부 100번씩 연습하시고요. 100번이 힘들면 여러분 10번 하셔도 돼요. 하시고서 댓글에다가 숙제 완료했습니다라고 적어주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